특별 기획 시리즈 네 번째입니다. 에, 토끼띠 음력 일월 구월생의 경자년 각 월별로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토끼띠는 천파성을 낳아서 아, 배우자궁이 예, 부실하죠. 어, 그런 그 좀 안 좋은 그 파사를 낳고 있기 때문에 에, 그것이 좀 흠결입니다. 상괘는 중천건을 낳았습니다. 그러니까 건이라고 하는 건 하늘을 뜻하는 것이죠. 에, 특징은 위대하다, 크다, 뭐 서로 통한다 이런 뜻입니다. 하괘는 이제 지택림을 에, 끄집어냈습니다. 위는 땅이고 아래는 연못이다. 아, 임이라고 하는 것은 순서를 밟다, 군림한다라는 뜻입니다. 땅속에 물이 가득하니 곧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상괘와 하괘를 육효로 합해서 검색하면 백육십일 괘의 유화유덕 지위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토끼띠 일월 구월생의 경자년 각 월별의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끼띠 음력 일월 구월생의 경자년 월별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일 괘의 유화유덕 지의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부슬부슬 내리는 봄비 속에서 가늘게 떨고 있는 매화 가지 하나, 다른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어 소망을 이루리라. 운수가 대길하니 도처에서 봄바람이 분다. 재수가 조금 있어 얻는 바가 있으나 그 반은 도로 잃는다. 처음은 길하나 나중에 흉하니 매사에 조심하라. 타향에 이로움이 있으니 출행하면 이익을 얻으리라. 에, 총괄 에, 괘를 말씀드렸습니다. 에, 일월 달을 살펴보죠. 일월 달에는 정월과 이월에는 이익을 얻지 못한다. 비록 재물은 얻으나 손에 들어오는 것이 없다. 꾀하는 일은 많으나 이익을 얻지 못한다. 그랬네요. 에, 일월 달에 토끼띠들이 과수군이 옵니다. 여자들한테. 에, 그래서 대부분 일월 달에 남편이 사별을 하게 되죠.
에, 이월달을 알아보겠습니다. 문을 나서서 남쪽으로 가면 처음은 힘이 드나 나중엔 성공하게 된다. 동쪽과 서쪽 양쪽에서 많은 일을 겪는다. 맑은 강에서 고기를 구하는 격이니 재물을 구하면 뜻대로 얻으리라. 에, 그런데 이 토끼띠들이 망신운이 닿는 날이기 때문에 에, 남과의 처신에 있어서 어, 어, 심사숙고하고 어, 어, 결점을 보이지 말아야지 잘못하다가 망신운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삼월달 살펴보겠습니다. 터를 옮기는 것이 좋으니 지체하지 말라. 이로운 곳은 어디인가? 남방이 가장 길하다. 삼월과 사월에는 재물을 불리려 하지 말라. 도리어 잃게 된다. 그랬습니다. 네, 토끼에 파를 낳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삼월달이 묘월이죠. 예, 파를 낳아서 아, 재물이 도로 어, 나가는 형국입니다. 예, 사월달입니다. 사월달에는 이제 진월이라고 그러죠. 어, 여러 곳을 돌아다니며 일을 구하나 별로 이익이 없다. 이사를 하지 않으면 문서로 남과 다투게 된다. 시비를 가까이 하지 마라. 그 해가 적지 않다. 아, 말 그대로 햇살이 왔습니다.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사월달이 되겠습니다. 오월을 살펴보죠. 오월달에는 금성이 해를 끼칠 수다. 김치성을 가진 사람을 말합니다. 가까이 하지 마라. 송사를 가까이 하지 마라. 크게 패한다. 이달에는 흉이 많고 길은 적은 운수이다. 그랬네요. 에, 오월달에는 역마운이 발현이 됩니다. 그래서 밖에 나가고 싶고 봄놀이 하고 싶고 어, 계절이 오월이라 와서 밖에 나가고 싶어서 안달이 나는 형국이죠. 에, 그 남자한테는 에, 이제 고신살이 오기 때문에 외롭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배우자들이, 남자의 배우자들이 에, 오월 달에 사망하는 율이 많습니다. 유월 달을 살펴보겠습니다. 유월에는 물가에서 이익을 얻는다. 장사의 기운이 뻗쳐 있으니 때를 놓치지 마라. 소망이 뜻대로 이루어지니 희희낙낙하다 그랬습니다. 유월 달에는 팥살과 육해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묘, 토끼 묘가 깨지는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어, 신상에 그렇게 좋은 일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에, 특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칠월 달을 살펴보겠습니다. 원행하지 말고 집에 있으면 길하다. 칠월에는 질병을 조심해라 그랬습니다. 예, 질병이 찾아올 수가 있으니까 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화개살이 들어왔기 때문에 질병이 에, 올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신월, 팔월을 살피겠습니다. 달 밝은 사창에 귀인이 와 서 있구나. 누가 귀인인가? 바로 토성을 가진 사람이다. 구하지 않아도 저절로 큰 재물을 얻는다. 에, 지금 팔월 달에는 원진, 귀문, 암합, 겁살, 이게 한꺼번에 흉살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에, 그래서 이게 좋은 에, 기운이 아니고 어, 다툼의 형상이기 때문에, 에, 그리고 암합을 짜고 들어와서 겁살을 낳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에, 암합이라고 하는 것은 이성살을 말합니다. 이성살이 오면은 겁살을 낳아서 어, 나의 모든 기운을 딱 쇄진시키는 그런 형국을 낳습니다. 그래서 팔월달이 토끼띠들, 토끼띠한테는 가장 안 좋은 날이 되겠습니다. 구월달을 살펴보죠. 구월에는 에, 분수를 지키는 것이 가장 좋다. 인정에 얽매이지 마라. 불리하다. 관록이 아니면 식구가 늘어날 수다. 결혼한 사람들은 잉태를 하거나 아니면 애를 탄생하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네요. 시월달 술월을 살펴보겠습니다. 꾀하는 일에 허망함이 있으리라. 일이 복잡해지고 구설이 분분하다. 신수가 고르지 못하니 운수를 어찌할꼬. 지금 육합과 탄암살이 발현되고 있네요. 어, 이거 육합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성살로 인해서 안 좋은 그, 그 여러 가지 기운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탄암살로 작용이 되는데, 에, 시비 구설을 면치 못하는 아주 악재의 그 안 좋은 기운이 발현됩니다. 시월달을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십이월 달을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일이 많이 거스르나 집에 있는 것이 좋다. 이익은 어느 방위에 있느냐 하면 서쪽이 길하다. 반은 흉하고 반은 길하다 그랬습니다. 지살을 낳고 있기 때문에 남의 일에 간섭을 하고 어, 괜히 바쁜 그런 형상을 낳고 있기 때문에 소득이 없습니다. 십이월 달을 보겠습니다.
일신이 저절로 편안해지니 모든 일이 형통한다. 재수가 되길하니 손으로 천금을 주무른다. 그렇지 않으면 아들을 얻을 수다 그랬거든요. 근데 십이월에는 자도화가 옵니다. 그래서 그 형을 짜고 들어오기 때문에 이성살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열, 십이 개월 월우를 살펴봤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